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 하시니라. 태초에 천지같이 깨끗하게 태깨 10월 15일 비가 좀 오는 날 45회차 촬영 시작합니다. 여기는 장릉 밑에 있는 호수고요. 오늘도 장릉 돌고 뭐 쓰레기가 없겠죠. 깨끗하니까 들어온 데 가가지고 한번 치우겠습니다. 전철역 근처 담배꽁초 맛집이에요. 오늘도 변함없이 담배꽁초가 엄청 많네요. 여러분, 담배꽁초는 꼭 쓰레기통에다 버려주세요. 시가렛 같은 거 사용해서 버리시든지 아니면은 이제 담배갑 안에다가 넣으면 정말 좋은데, 저기 그리고 plogging Together라고 이거 대우건설에서 대학생 홍보단 통해 가지고 이제 플로깅 뭐 요런 거를 하나 보더라고요. 그래 가지고 신청했더니 이렇게 와서 이제 였다가 홍보를 하면서 요분들이 이제 기업 홍보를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역시 맛집이라 금방 한 컷 다 찼네요. 45회차 촬영 종료합니다. 담배꽁초는 꼭 쓰레기통에다 버려주세요.